현재 시간이자 5시 40분. 햇빛만 없으면 그렇게까지 뜨겁진 않아요. 자, 얘는 임발했지. 임발했는 이제 하우스예요. 보자. 점적은 이렇게 세 줄 깔았고, 덩쿨 여기 땡겨놨단 말은 곧 파쇄한다는 뜻이죠. 파쇄를 해야 돼. 해야지 다음 일정을 할 수가 있지. 이건 이제 비누를 빼낼 겁니다. 요새는 막 이 빼내는 이 기계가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이 흐름을 풍경이라 그래. 풍경. 아, 세월의 흐름 속에서 이런 풍경이 나타나는구나. 이 다음 풍경은 뭐지? 뭐 이런 느낌. 이건 뭐예요? 그리고 이분은 봐봐. 야, 요만 쓰잖아, 요만. <laughs> 여기 점적 어디 갔어? 야, 신기하죠? 이래도 농사는 된다. 이 점적 호수 깔아놨는 걸 설명하는 겁니다. 그래, 농사는, 물을 안 끊으면 되는 거야, 물을. 자, 근데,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이 애매함. 저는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뿌리를 더 흔들어야 된다, 이렇게 표현하지. 자, 하여튼 선택입니다. 자, 선택하면서 해요. 이상입니다. 하우스는 덥다. 확실히 오전에 <laughs> 다녀야 돼. 오후에는 이 열이 갇히니까 더워, 더워. 응원합니다.